네. 전국의 투표소 별로, 보여요? 영상 보여요? 빵표야, 빵표. 한 표도 안 찍은 선거구가 73곳이요. 그 다음에, 한 표가 찍은, 한표 찍은 선거구가 100곳이요. 두 표, 115곳이요. 세표 찍은 내가 제가 156 이걸 다 합하면 460 군데에 투표소가 사실 빵표를 찍은 거야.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도 분해서 이 자료를 우리 교회 사무원 애들 보고 다 찾아내라 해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만든 표가 아니야. 선거관리중앙선관위에서 띄워놓은 여러분도 언제든지 핸드폰 가지고 검색하면 돼. 그럼 이렇게 써여 있어요. 빵표. 자유통일당이 빵표라는 거야. 그런데 그 중에 전라남도 광양에서 빵표가 나왔어요. 빵표가 나왔는데 빵표 나온 데가 수도 없이 많지만 광양에서 빵표 나왔는데 거기에서 애국우파 우리 실행위원장, 어, 그다음에 동 대표들이 우리는 자유통일당 찍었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찍은 증명서를 가지고 제출했어요. 몇 명이냐? 네 명이야, 네 명. 빵표 나온 역에서네 명이라고. 그다음에 부산의 금정구에서 빵표 나왔어. 금정구에서 몇 투표에서 빵표가 나왔는데, 그런데. 어제 거기에 있는 목사님이 제보했어요. 우리 부부는 찍었다 이거야. 목사님 어디 가셨어요? 여기 오셨지? 어제 나왔어요 앞으로. 자. 이래도 부정선거가 아니냐 이 말이야. 어? 우리는 4.19로 맞짱 떠야 되는 거야. 자. 아. 목사님은 지금 집사입니다. 집사님? 네. 집사님은 어디서 살아요? 저거 장전동에 살고 있고요. 네. 어, 제가 투표 확인증을 끌어왔습니다. 투표 확인증? 예예. 예. 어. 장전 일동 제4 투표소로 이렇게 기재돼 있거든요. 네. 저저 그 저, 저희하고 집사람은 둘이, 둘이서 이렇게 음. 아침 일찍 가가지고 찍고 음. 왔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그자유통일당그 진승 당원이거든요. 어. 그렇게 천 원짜리 내는 당원이 아니고 만 원짜리 내는 당원입니다. 어. 근데 아, 아. 제가 국민행을 찍겠습니까? 아니, 천 원짜리가 아니고 만 원짜리? 네. 이야. 에. 에. 부산에서도 에. 이런 분이 다 있어. 그런데 제가 어떻게 그 자유통일날안 찍고 뭐 국민행을 찍겠습니까? 조국당을 찍겠습니까? 그, 당연히 그, 자유통일날 찍었죠. 네. 그리고 집사람도 같이 이렇게 손잡고 갔기 때문에 어. 최소한 두 편은 나와야 됩니다. 어. 빵표는 진짜 부정선거가 맞습니다, 아직은. 맞습니다. 여기서 금전부에서 오신 분손 들어 봐요. 그렇지. 찍어서 안 찍어서. 이거 보라고요. 이번 선거는 완전히 사기야, 사기. 맞습니다. 그리고 아들도 찍었대며요 아, 저희 아들은 그 사전 선거이기 때문에 불려대 음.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동사무소에 찍은 게 있고 우리 같은 경우 장전 초등학교 찍은 게제4투표소이거든요투표소가 어. 틀리기 때문에 어. 그거는 40 명이 이렇게 사진 통계에 찍었고 음. 본 투표에 찍은 그만 그 계산하기 때문에 음. 최소한 투표는 나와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도 이게 저희 집 사람도 같이 이렇게, 이렇게 어. 사진 수... 증명서를 예, 증명서를 가져왔습니다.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예, 사진 예. 찍어야 돼. 예. 자, 이와 같은 일들이 전국의 도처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우리 집사님에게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